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적용독해 칠 번 문제 Part two Unit 팔의 적용독해 칠 번 문제부터 들어가, 들어가는데 <clears throat> 빈칸 추론 문제인데 굉장히 쉬워요. 어, 하지만 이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기본적인 원리들을 파악해 나가는 것 중요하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함께 가보도록 할게요. It has been proven. 자, prove는 입증하다라는 뜻이죠. 어, 입증되었다. 어, 수동형이니까 완료, 현재 완료 수동태죠. It has been proven. 머리 자꾸 그리세요. 뭐, 뭐가 입증됐니? Through scientific experiment. 과학적 실험을 통해서 uh, that there are some animal. 동물들이 있어. 어떤 동물들이죠? That 이하의 동물들. 그러면 어떤 동물들이 있다는 거지? 이 빈칸에 대한 어떤 궁금증, 빈칸에 대한 어, 빈칸에서 요구하는 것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딱 이렇게 내리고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내용을 읽어나가야 됩니다. The Laysan albatross, a large seabird found in the northern part of Pacific Ocean. 이 Laysan albatross라는 새가 있는데요. 이 아주 큰 seabird, 바다새인데요. Found in northern part, 어, 북쪽 지역에서 발견되어지는 과거분사죠. 아, 태평양 북부 북부에 발견 북부에서 발견되는 새인데요. 얘가 바로 is a great example of this. 이것의 예다. 그럼 얘를 보면서 아, 뭐 어떤 종류의 새라는 얘, 얘, 이 새에 관련된 내용이 바로 빈칸에서 요구하는 바와 딱 맞아 떨어지겠구나. 자연스럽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In nineteen fifty-seven, 천구백오십칠 년에 uh, eighteen Laysans were taken from their home on Mid, Midway Island. 이 미드웨이 섬의 에, 그들이 서식지로부터 본래 서식지 홈에서 어, 얘네들이 데려와졌다. Were taken. 어, 그리고 나서 커마로 연결돼서 tiny piece of island in the middle of the Pacific Ocean. 어, 이 Midway Island에 대한 설명이 쭉 나오죠. 아주 작은 섬인데요. 어디에 있는 거예요? 태평양 어, 중앙에 있는 거. 태평양의 한 가운데 있는 섬이에요. 여기 이제 tiny island라고 안 하고 tiny piece of land, 작은 어, 뭐 piece of land, 육지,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어, 뭐 섬보다도 더 저, 조그만 그런 곳에서 어, albatross seabird니까 뭐 땅만 조금 있으면 되겠죠. The birds were transported by, by plane to far away places. 이 새들이요, 운송되어졌습니다. Transported by airplane, 어, plane, 비행기로 to far away places, 먼 장소, including Japan, 일본, Philippines, and Hawaii 이런 이런 곳을 포함해서 where they were set free. 거기서 걔네들이 이제 탁 놓아진 거죠. 멀리까지 이동해서 set free, 잘 뭐 set free 놓여졌습니다.
Uh, it was known that albatross could fly great distance with its huge wings. 알려져 있습니다. 뭐가? That 이하가. Albatross could fly, 날 수 있다. Great distance, 먼 거리를 with its huge wing, 어, 날개가 크기 때문에 큰 날개를. But no one imagined, 아무도 상상할, 상상하지 않았죠. 뭐라고? These birds could, would be able to make it home again. 너무나 멀기 때문에 이 새들이 어, 집으로 찾아간다. Make it home. 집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상상하지 않았어요. Before long, however, 그러나 머지않아서 fourteen of the eighteen Laysan albatross, 이 열여덟 마리 중에서 열네 마리가 had found their way back home. 집으로 가는 길을 발견했다. 즉, 어, 집으로 가는 길을 찾았다는 거죠. 놀라운 방향 감각이죠. To Midway Island로. 너무 멀리 떨어져 날 수는 있는데 얘네들이 정말 집을 찾아올까? 이 각, 각각 전혀 다른 곳으로 가는 아이들이 어, 집으로 가는 방향을 찾아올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 찾아왔다 라고 열여덟 마리 중에서 열네 마리가 그 먼 거리를 어, 찾아왔다라는 거죠. 근데 정답은 여러분들 어, 몇 번일까요? 사 번이 되겠습니다. Have extra, extraordinary, 아주 비범한 음, 방향 감각이죠. Sense of direction, 방향 감각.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고요. 자, 일 번은 prefer to travel, prefer to, 뭐뭘 선호하는 거죠. Large group, 집단으로 여행하는 거. 이 번 can adapt to any type of environment. 어떤 종류의 환경에도 어, adapt, 적응하는 거, 적응시킬 수 있다, 적응할 수 있다. Return to 삼 번 their birthplace to reproduce. 그들의 어, 출생지로 돌아온다. To reproduce, 번식을 하기 위해서. Reproduce는 번식하다라는 뜻이고요. 어, 사 번은 어, 방향 감각. 오 번은 use up most of the energy during migration. 그 이주하는 동안에 migration, 이동하는 동안에 모든 에너지를, 대부분 에너지를 다 소진한다. 아, 이렇게 해서 정답이 사 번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전체 에, 주-, 글의 주제를 정확하게 찾고요. 글쓴이의 주장하는 바가 뭔지 명확하게 규정한 다음에 빈칸에서 요구하는 것 여러분 파악해서 연결시키면 빈칸 추론 굉장히 쉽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네, 즐겁게 공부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